그냥 우리가 잠깐 놀러 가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이건 여행도 아니고 짧은 영어 갖고 거기서 생활하려면 쉽지 않을 텐데. 요번에 유학을 좀 포기하시면 안 될까.
왜 그랬을까? 이연복 씨도 굉장히 바쁜 사람인데 의아했어요.
이십 년 만에 제가 형님한테 부탁할 게 있어서 형님이 제 눈을 잘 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.
자, 오늘의 주인공은 이십 년째 지난 우리 형님 동생으로 지내고 있는 전유성 선생님과 이연복 선생님. 전유성 선생님은 이제 이연복 선생님께서 가장 부러워하는 사람이라 할 만큼 이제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.
예.
어, 평소 전 세계를 누비면서 여행을 즐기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번에 제대로 된 이제 영어 공부를 위해서 몰타로 이제 유학을 생각 자체만으로도 존경스럽지 않아?
네. 음. 맞아요. 생각한 것만으로도 자체만으로도 존경스러운데 그걸 행동으로 옮기시니까 진짜 위대해 보여요.
어.
정말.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아, 선배님은 뭐 이 아티스트를 뛰어넘은 인생의 모험가시다라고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지금 모험을 떠나시는 것 같아요.
음.
지금 이런 많은 아이디어들과 에피소드들 이거 모두 다 여행 안에서 생긴 것 같거든요.
음.
근데 저는 지금 꼭 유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선생님이 가장 행복해 하시는 일을 하시러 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생을 사시러 가시는 거죠.
그 선생님의 삶의 원동력은 여행이다.
네. 여행이에요. 너무 멋있어요. 틈이 없습니다.
네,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음.
왜요, 왜요?
난 만류예요.
어?
난 만류입니다. 아, 난 이제는 사실은 그 본인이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을 이제서부터는 주변 사람들과 의논하실 나이입니다.
아,
음.
일흔이 넘으시면 어떤 나의 어떤 몸 상태와 컨디션까지도 고려해서 음. 그 안에서만 적어도 하셔야 돼요.
저희 아버지도 지금 모든 게 지금 다 싫어지셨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치앙마이를 자기가 떠나겠대요.
어, 어.
음. 저도 아버지의 뜻을 꺾지 못했던 거, 저도 아빠 건강 똑같이 얘기했어요. 근데 걱정하지 마라. 내가 부딪혀봤는데 아니면 내가 돌아오겠다예요. 아니면 정말 아버지는 돌아올 수 있어요. 그 도전에 응원을 하는 거지 저희는.
아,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
예.
이, 그 여행 가슴 떨릴 때 가야 한다.
네.
음.
다리 떨릴 때는 못 가니까.
아하.
<laughs> 선생님은 가슴이 지금 떨리고 있는 입장이잖아.
아, 너무, 야, 너무 적절하다.
아니 근데
선생님이 지금 다리가 떨리시는 거 아니거든?
심장, 가슴이 떨리시는 거죠.
선생님은 아직도 청춘에 싱싱한 어떤 떨림을 가지고 계신 거야.
예.
그러니까 여행, 그러니까 여행이라는 거는 철저한 계획 속에.
싱싱한.